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오늘 7월 28일 목요일 지금 새벽 4시경 안강망 5척이랑 자망 12척 나왔습니다. 오늘 드디어 금요일 끝나고 홍어가 이제 한 600상자 정도 나왔어요. 네, 지금 보시면 안강망은 역시 잡젓, 그리고 자랭이 병어, 목포는 역시 먹갈치, 병어, 조기, 조기갈치 병어가 주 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3단 병어, 덕자병어, 예, 덕자병어 큰 거 있고, 30미병어, 40미병어, 20미병어. 이렇게 40미병어 가운데 두 개 꽂혀 있습니다. 도띠갈치, 다띠갈치. 위에는 3지 정도 나오고 아래는 뭐 2지 반 나올 수도 있어요. 고른 놈이면 아마 가격이 비싸고, 네, 이거는 이제 원갈치, 소갈치라 해서 한 49마리 정도, 50마리 정도 들은 건데 비쌀 때 6, 70만원까지 갑니다. 최근에 한 40만원 했던 것 같아요. 소갈치는 한 4지, 3지에서 크면 4지, 작으면 3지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. 3지갈치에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오늘도 이제 뭐 7월, 8월은 약간 쉬어가는 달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잡젓이 많이 잡히고, 원래 병어도 이렇게 잔놈만 나와야 되는데 이번 연도는 좀 큰 놈이 나왔다고 하네요. 선어꽃게, 남치, 소치 나왔고요. 예, 상어, 잡어, 상어 잡어, 그리고 송어, 밴댕이 송어, 그 다음에 덕자. 덕자를 그 오븐구이에서 구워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해요. 소고기 저리 가라는 맛입니다.
여기 나온 건 뭐 잡젓, 잡탱이라 하죠. 예, 그 다음에 가운데 쭉 텅 비었고 차망 12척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 민어입니다. 중복 이후로 민어가 가격이 많이 싸졌어요. 구매하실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십시오. 원래 한 5, 6만원 했던 게 요즘 3, 4만원대로 떨어졌다 보시면 됩니다. 역시나 자망도 병어, 덕자 위주로 잡혔어요. 보시는 건 덕자입니다. 병어, 자망은 거의 병어만 잡아왔네요. 마지막으로 드디어 금어기가 끝나고 첫 홍어 위판을 보는 것 같습니다. 뭐 그전에 한두 개씩 나왔어도 이렇게 이제 대량으로 이제 원래 자망 홍어를 위판 보는데, 네, 보시면 서해안 홍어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홍어 기본 손질해서 보내드리고요. 원하시면 마리로 한 마리씩 포장해서 드립니다. 오늘 영상에서 마치.